있게 해준 가장 큰 작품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젊은 남자하고 모래시계죠. 예. 모래시계는 뭐 출세작이니까.
어, 어땠습니까?
<laughs> 예. 아, 연기 너무 못했죠, 뭐.
아이,
근데 이제 캐릭터로 이제 좀 잘 그 된 것 같아요. 카메라 감독님이 이제 너 이 드라마 나가면 너는 분명히 좋아질 거야, 분명히 좋아질 거야 그러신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무슨 뭐 역할이 뭐 어떤 회는 아예 안 나오는데 뭘 보고 내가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건가 그랬는데 한 회를 그냥 제대로 찍어주시니까 그걸로 이제 너무 출세가 됐죠.
와, 이정재 씨는 이렇게 <laughs> 눈이 좀 처졌다고 <laughs> 얘기하잖아요.
네, 예.
그러면 좀 이게 표독스러운 표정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것도 악역을 어떻게 또 커버하셨어요?
어, 그렇죠, 그렇겠죠. 어, 그래도 화날 때 약간 좀 올라가요. <laughs> 살짝 이렇게.
사랑과 우정이 딱 나타났다.
예. 이제 사랑으로 가야 되나?
그러면 한 스물세 살 때는 어땠습니까?
스물세 살 때는 우정으로 갔던 것 같아요. <laughs> 경쟁 부분도 아니고 뭐 뭐래도 하나 그냥 가기만 했으면 좋겠다 뭐 막 이랬었는데 이제 뭐 받으니까 뭐 하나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초대 받으니까.
뭐 이런 얘기가 아, 참 진짜 사람 욕심이라는 게.
어. 아, 이번에 진짜 기대가 돼요. 칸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도하겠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예. 뭐가 됐든 이제 한국 영화가 뭐 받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?
네.
아, 여러분들 이제 너무 오랜만에 뵙, 아, 만나 뵙는데 자주 뵙겠습니다. 너무 반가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네, 칸에서 좋은 소식 들려오길 예, 기대하겠습니다.